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음.
아, 이제 삼월이 이제 거의 다 갔잖아요.
네, 네.
이제 슬슬 제가 운세만 찍으러 오는지 모르겠어요. 자꾸 요새.
그럼 운세 찍으러 오지. 그러면은 나 뭐 무당한테 점쟁이한테 운세 보러 오지 뭘 못 찍을 거요.
예, 요번에는 <laughs> 사월달 운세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겠어요?
어? 음. 어. 그치. 왜냐면은 좀 미리미리 이렇게 얘기해주면은, 어, 그 달에 내가 다음 달에 어떤가, 내 띠에 나 다음 달에 어떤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조금 낫지. 근데 임박해서 딱 하는 것보다 미리 조금 올려주면, 미리미리 좀 올려주면 좋지. 나는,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 다 임박해서 안 올렸으면 좋겠어. 근데 잘했네. 사월달에 운세 어떻게 하는가 싶어가지고. 근데 내가 사월달 지금 상황들이 너무 힘드니까 사월달, 그래 사월달 이때쯤 그래도 사월 조금 더 가지 가야 막바지쯤 가야 이게 어느 정도 더 이렇게 수그러들지 않겠나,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래서 지금 다 어려운 상황들인데 그래도 개개인의 차, 어, 상황이 있으니까 내가 운세별로 띠별로 사월달 운세 얘기해 줄게요.
예, 먼저 어때?
음. 음.
저번이랑 똑같이 가시나요?
똑같아요. 예, 왜냐면 자축인묘로 가기 때문에, 예, 이제 쥐띠부터 해주는 게 제일 좋, 좋아.
아, 네네네.
그래서 자, 이제 자축인묘로 여러분들한테 항상 제가 했듯이 자축인묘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사월달 운세, 이거는 양력입니다.
아, 예.
양력으로 사월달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좀 참고적으로 알고 가시면 좀 낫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예, 말씀해 드릴게요. 자, 자는 쥐띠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쥐띠이신 분들은 올해 사월달에는 뭐가 있느냐면은 역마가 들어가는 달이에요. 그래서 쥐띠이신 분들이 사방팔방 좀 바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올해 연으로는 쥐띠이신 분들이 굉장히 장성에 들어와서 굉장히 좋거든요. 연으로는 좋은데다가 만약에 이제 쥐띠이신 분들이 사월달에 어, 올해 만약 그 쥐띠이신 분들이 만약 저기 그거 마스크 장사를, 어, 그거 하셨다든가 그럼 대박 났겠죠. 그죠? <laughs> 근데 다른 영업을 하셨다면은 좀 힘들었을 텐데 사월 달부터는 조금 낫죠. 왜 코로나도 이제 사월 달에는 어느 정도 이제 한풀 꺾이는 운세고 그러는 상황이라서, 어, 사월 달부터는 쥐띠신 분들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사월 달에는 좀 낫고, 운수업 하시는 분들도 낫고, 운수업 하시는 분들은 더 바쁘겠죠. 그 뭐 또 택배나 운송이나 택시나 뭐 이런 분들은 더 많이 바쁠 거예요. 어, 삼월달 같은 경우는 저기 택시 기사분들이 거의 뭐 죽음 직전이었다고 그랬, 얘기들 하셨어요. 뭐라고 하냐면은 그냥 회사에 그 하루하루 마치는 그 금액 있잖아요. 그거를 자기 본인들 돈으로 마치는 형국이다 이렇게 얘기했었거든요. 삼월달 그 코로나 때문에. 어, 사람들이 움직이질 않으니까 일체적으로 움직이지 말라. 정부에서도 움직이지 말고 그냥 있으라고 하니까 그냥 시간을 멈추듯이 멈추라 했으니까 삼월달에는. 그러니까는 택시나 뭐 운수, 어, 저기 운수업 하시는 거나 하다못해 운수라고 그러면은 멀리 나가는 비행기도 마찬가지예요. 비행기 항공사들 삼월달에 와 다 죽었잖아요, 지금. 그냥 다 그냥 다 그냥 무-, 폭삭 무너진 상태예요. 근데 이제 사월달부터는 이제 슬슬슬 괜찮아요. 이제 조금 쥐띠이신 분들이 사월달에는 그래도 좀 움직이고 바쁘게 다른 사람들보다 동서사방 왔다 갔다 하고, 또 건설업 하시는 분들도 한 군데 사시지 않잖아요. 건설, 그, 그래서 사월달에는 건설업 하시는 분들도 조금 많이 움직여요. 이제 삼월달에는 전혀 못 하셨는데 코로나 때문에도 그렇고 그런 것 때문에 못 했는데 이제 사월달부터는 많이 움직여요. 쥐띠이신 분들이 건설하시는 분들도 괜찮고 또, 어, 다른 세일을 하는 분들도 바쁘라고 그랬고, 그래서 사월달에 쥐띠이신 분들이. 그래서 이제 조금 사월달에는 운기가 조금 살아난다 이렇게 봐야죠. 이제 이렇게 쥐띠이신 분들이. 그래서 그 내가 사월 쥐띠이신 분들은 내가 사월달에는 내가 조금 더 이제 삼월달하고 틀리게 내가 조금 낫다 이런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쥐띠이신 분들도 한번 준비해서 내가 좀 침체돼 있었다면은 내가 좀 다시 재정비해가지고 한번 희망 갖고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소띠입니다. 소띠인데 소띠가 사, 사월 달에는 뭐가 들어오냐면 내 몸으로 아프라는 수가 들어와요. 사월 달에는 몸으로 아프라는데 소띠이신 분들이 그러니까는, 어, 띠의 특성상, 어, 많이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예, 많고 그렇거든요. 또 소띠이신 분들은 올해는 저기 삼재니까 묶는 삼재라서 그 건강에 좀 조심을 많이 하셔야겠어요. 소띠이신 분들이 무리하시면 이 사월 달에는 좀 무리하시고 그러면 건강상 안 좋으시고, 또 코로나라는 게 이게 이제 막바지잖아요. 이제 끝나는 무렵이니까 끝까지, 예, 사월달 이달까지, 어, 마음 놓지 마시고 그 조심하시고 그 항방 항상 청결히 하세요. 왜냐면은 내가 내 수로 올해, 어, 이달에는 내 몸이 아프라고 했으니까는 감기 조심하시고 또 음, 네, 여러 가지 움직이실 때 내 건강 특별히 많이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또 저, 내가 항상 얘기지만은 내 주변에 어른들이 소띠를, 소띠이신 분이 계시면은 한 번씩 자손들이 부모님, 연로하신 부모님이 소띠이시다 그러면 한 번씩 건강 체크하시고 이렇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방송에 낼 때는 미리 한 달 한 달 조금 며칠이라도 빨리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시라고. 그래서 소띠이신 분들은 올해, 어, 이달에는 사월달에는 몸이 건강이 안 좋다. 나는 어, 내가 어디 탁 부러져서 아프, 아프지 않아도 항상 몸이 무거울 수도 있어요. 네, 내가 찌부둥하고 내가 몸이 영 개운하지 않다 이런 것도 소띠신 분들이 많이 느낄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건강들 소띠신 분들 챙기세요. 건강이 제일입니다. 금전은 어, 잠시 좀 어, 뒀다 벌더라도 또 언젠간 또 벌 수 있거든요. 건강 한번 잃으면은 다시 찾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소띠신 분들도 꼭 명심하세요. 예, 이번에는 범띠입니다. 범띠는 지난달 삼월달까지만 해도 이제 몸이 안 좋다고 내가 이 말씀도 드렸거든요. 근데 이 사월달부터는 범띠가 이제 좀 좋아요. 이달부터는. 뭐냐면은 범띠이신 분들이 이달에는 이제 귀인도 나타나고 또 좋은 일도 주변에서 자꾸 일어나고 또 이렇게 되면은 내 이름도 또 나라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어, 왜냐면 연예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연예인 범띠이신 분들은 이달이 참 좋아요. 주변에서 내가 지금 출연하고 있는 게 있으면은 그것도 내가 호응도도 좋고 좋게 나올 것이고, 또 일, 일반인들도 이게 범띠이신 분들은 그동안에 이렇게 침체되어 있던, 그리고 이제 네, 나라가 시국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삼월달까지만 굉장히 힘들었잖아요. 이 사월달에 다 가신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한풀 꺾이면서 내 일도 내 운세도 이제 좀 살아나는 형국이거든요. 범띠이신 분들이. 특히 뭐가 있냐면은 내가 혼자는, 사람 인자같이 혼자는 살 수 없듯이 이 달에 왜 사월달에 범띠신이 왜 좋냐면 주변에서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자꾸 생긴다는 게, 좋은 귀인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또한 그러면서 내가 하는 일도 내가 자꾸 좋은 일로 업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범띠이신 분들이 이달에는 뭐를 해도 좀 본인들도 기분이 이렇게 상승이 되는 그런 달이에요. 그래서 지난달까지만 해도 내가 이렇게 푹 꺼졌던 이런 달, 나라의 시국도 그랬겠지만은 그 사주로도 그래요. 범띠신 분들이 삼월달까지만 해도 내가 푹 가라앉았으면은 이 삼월달 때는 손등과 손바닥과 손등인 그런 격이 돼버려. 이렇게 딱 뒤집어졌 그런 경우, 경우에 뭐냐면은 지난달과 이달에는 운세 자체가 완전히 판이하게 틀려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범띠이신 분들이 어 지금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아우 나는 진짜 너무 힘들어, 나 어떡할까 이렇게 하셨던 분들도 이달에는 예, 내가 출근하기도 가, 마음도 가볍고 발걸음도 가볍고 또한 주변에서 내 직장에서도 하시는 도와주는 사람들도 밑에서나 위에서나 이렇게 서로가 으쌰으쌰해서 해줄 것이고, 또 사월달에는 범띠시 장사를 하실 자영업을 하셔도 좋고, 또 무역을 하시는 분들도 어, 그동안에 어, 오다가 올듯올듯 하면서도 계속 미뤄지고 미뤄졌는데 이달에는 그래도 좋은 소식을 물고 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이달에는 범띠이신 분들이 활짝 활개를 피고 한번 그냥 두 손 쫙 피시고 이제 내가 해야겠다 하고서 한번 해보세요. 지난달까지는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는 이제 좋은 달이에요.
그러니까 사월달부터는 한번 어, 잘 내가 그동안에 밀렸던 숙제가 뭔가 하고서 체크해가지고 한번 하시는 그런 좋은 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토끼띠입니다. 야, 토끼띠가 이달에는 음, 뭐가 있느냐면은, 자, 이달에는 사월달에는 그 이상하게 뭐 그동안에 집안으로 애경사나 이런 것도 또 많이 오고, 왜냐면은 예, 내가 꼭 들어가야 될 곳에만 이렇게 돈이 나가면 되는데 생각지도 않던 곳에 이렇게 지출이 되는 그런 달이에요. 그리고 이달에 토끼 띠신 분들은 내가 꼭 얘기하는데 어디다 투자하지 마세요. 투자하시면 이달에는 다 못 찾아요. 요때는 손에 손재수가 보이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누가 잠시 만졌다 준대해도 이달에는, 다른 달에는 그래도 해도 되는데 이달에는 내 돈에, 내 주변에서, 내 돈에서, 내 주머니에서 나가면 그거 다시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토끼, 토끼 띠신 분들은 이달에는 손재수가 나를 그냥 금전으로 나를 확 기다리고 있으니까는 어쨌든 간에 이렇게 야무지게 야무지게 전략하시고, 어, 이렇게 내가 항상 얘기지만 토끼 띠신 분들 이렇게 나갈 일이 이렇게 딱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은 차라리 그냥 일찌감치 뭐 살 게 있으면 그동안에 미루, 미루고 미루고 했다 이러면은 그런 걸 아예 사버려, 돈으로 금전으로 사버리세요. 그걸 때우시는 것도 많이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토끼 띠신 분들은 이번에 겹살이 들어와서 사월달에는 손재수도 있고 금전으로 많이 나가라는 운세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내가 꼭 나가야 된다라는 거는 어쩔 수 없겠지만은 생각지도 않던 곳에서 뻥 터져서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소, 네, 토끼 띠신 분들은 잘 생각하셔서 어, 이렇게 조심조심하고, 또 뭐가 있냐면 토끼 띠신 분들 이 금전으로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런 분들은 괜히 연에서나 이런 연에서 이렇게 안 좋은 걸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딱지라도 운전하시는 분 딱지라도 떼어갖고 그 벌금이라도 나가고 이러는 것들이 다 손재수예요. 그런 걸로 다 손재수니까 토끼 띠신 분들 이달에는 금전으로 많이 손해보고 손재수로 내가 손해를 보겠다 이렇게 미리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많이들 조심들 하시라는 겁니다.